세 번째 저쪽. 아이 참. 결국 그렇다. 부분집합의 개수를 구하는 것은 어떤 조건을 만족하는 부분집합의 개수를 구하세요. 그 뜻이에요. 어떤 조건을 만족하는 부분집합의 개수. 그러면 아, 조금 센 문제를 만나면 벤 다이어그램을 그린 다음에 경우의 수로 하자. 조금 약한 문제를 만나면 그냥 경우의 수로 가자. 그 뜻인 것 같아. 으쌰, 으쌰. 좀 말, 말 동안 기다리고요. 하나는 경우의 수 시간에 했던 거 한번 할 거고요. 하나는 기출문제 한번 볼 거고요. 한번 해보시자고. 아이 참. 부분집합에서 동그라미 삼 번 할 차례니? 맞니? 동그라미 삼 번 할 차례니?
저 이 방에는 저희밖에 없어요?
좀 더 있을걸요? 좀 더 있는데 아직 계약을 못해서 못 하는, 못 온 애도 있고. 그리고 지후 안 왔잖아 지금?
아,
음, 그렇게 들었는데 안 왔더라고요.
그치, 뭐, 저희만 아,
자, 전체 집합이 A, B, C, D, E래요. 이렇게 A가 B에 포함되고 다 전체 집합의 부분 집합들이래. 이때 A, B의 순서쌍의 개수. 집합으로 표시를 했는데 순서쌍이라고 물었다는 것은요, 이게 원소가 일이고 예를 들어서 이렇게 A라는 집합이 일만 가지고 있어요. B라는 집합이 일, 이를 가지고 있어요. 이렇게 쓴 거랑 A라는 집합이 일, 이를 가지고 있어요. B라는 집합이 일을 가지고 있어요. 이 두 개는 다르다는 소리예요. 이해할 수 있죠? 일 콤마 삼이랑 삼 콤마 일은 다르잖아, 그지? 순서쌍이란 그, 그런 뜻이고, 이렇게 포함관계가 나와 있어. 항상 이렇게 하거든. 어떤 조건을 만족하는 부분집합의 개수 이렇게 물어요. 조금 이게 센 문제를 만나잖아. 처음에 뭐 그리라 그랬지?
유다이.
벤 다이어그램. 그거 먼저 그려. 그 다음에 경우의 수로 파악하러 가는 거거든. 혹시 이게 결과 기억나요? 답이 뭐죠? 아, 여기서 알 수 있습니다. 확통 따위는 복습 따위 안 한다. 뭐, <laughs> 복습 같은 거 안 한다. 또 하겠죠, 뭐 지가 뭐 이런, 이런 거죠. 합니다. 웰컴. 조건을 만족하는 부분집합 개수인데 조건이 지금 이랬잖아. 집중해봐. 그러면 항상 원소한테 물으세요. 원소한테 물어봐요. 야, 너 A, 너 어디로 갈 거야? 너 아니면 너 아니면 너요.
왜 당황하지 마요. B한테 물었어요. 너 아니면 너 아니면 너요. C도 그러하고 D도 그러하고 E도 그러하고 그럴 것 같지 않아요? 그러니까 세 가지씩 세 가지씩 아 참 참 참 확통 안 넣는 사람도 있다. 세 가지씩 경우의 수가 지금 있죠? 있는데 삼을 다섯 번 곱하는 거니까 아, 들은 사람이 더 문제야 지금. <laughs> 들었던 새끼들이 더 문제인 거야. 안 들었던 사람은 그러려니 해요. 처음 보는 거니까.
누구야, 너? 너, 넌
이런 썩을 것들아, 이런 씨 사랑스러운 것들아, 어? 내가 뭐가 돼? <laughs> 해요. 세 가지씩 있는 거니까 삼을 다섯 번 곱하잖아. 삼의 오승계 그렇게 쓰시면 돼요. 이렇게. 예를 들어서 이런 거잖니. A하고 B가 여기 있어요. C가 여기 있고요. D하고 E가 여기 있어요. 그럼 A, B가 정해지는 거 아니니? A라는 집합은 A, B를 원소로 가지고 있고 B라는 집합은 A, B, C를 원소로 가지고 있는 거잖아. 이해됐죠? 또 만약에 B를 여기다 이제 이렇게 써놓잖니? A는 A, A는 A고요. 그 다음에 B는 A, B, C 이렇게 갖고 있는 거잖아. 그러니까 원소한테 물어봐서 갈 영역을 지정해주면 그 경우에서 해석하면 금방 해결할 수 있다, 그 뜻이에요. 꼭 기억하세요. 됐죠? 오케이. 이게 결국 경우에 대한 지식이 좀 필요하겠구나, 그 뜻이고. 네 번째, A가 일, 이, 삼, 사래 유명한 기출문제죠. 부분집합들을 표시를 하겠대요. 이게 부분집합이 이의 네 제곱 나오지 않겠니? 그치? 그 부분집합을 이제 카운팅을 할 거예요. A, 이렇게 쭉 가서 A의 십육까지 열여섯 개의 집합이 나왔겠죠? 공집합부터 자기 자신까지. 그 다음에 각 부분집합들의 원소의 합 에스의 일, 에스의 이 쭉 가서 에스의 십육이라고 하자. 부분집합이 열여섯 개 나왔을 거니까 각 부분집합의 원소들의 합을 에스 원부터 에스 십육까지 카운팅하는 거 이해됐죠? 어떻게 됐어요? 어, 그때 이거를 구하래. 시간 많이 못 줘? 이 분 드립니다. 야, 치약 필통은 정말 예술이다. 야, 그 뚜껑 따져요?
따지는데 아무것도 없이 조용한
그렇군요.
여기에 있는 각 부분 집합들을 보면요. 어, 뭐 일, 이, 삼 중에 적어도 한 개는 들어가 있지 않겠어요? 공집합을 제외하고는. 그러니까 원소들의 합을 구하라는 소리는 과연 부분 집합을 쭉 펼쳐놨을 때 쭈루룩 다 합할 거잖아, 이렇게. 합할 때 과연 일은 몇 개 있을까? 이는 몇 개 있을까? 삼은 몇 개 있을까? 이러지 않겠니? 그치? 그러니까 어, 과연 그게 몇 개 있을까만 좀 고민하면 될 것 같은데 일은 몇 개 있을까? 이렇게 물었대. 그러면 머릿속에 이렇게 생각하면 된다? 부분집합들 중에서 일을 반드시 포함하는 부분집합은 몇 개 있어요? 여덟 개 있죠, 그죠? 어, 잘하네. 이를 반드시 포함하는 부분집합은 여덟 개. 그러면 삼도 그러할 테고 사도 그러하겠죠. 그러니까 일을 반드시 포함하는 건 여덟 개, 이를 반드시 포함하는 건 여덟 개 이렇게 있는 거란 말이야. 그러니까 모든 원소들의 합을 구하라고 했죠. 이렇게 할 줄 알아야 돼요. 일을 반드시 포함하는 거 여덟 개, 이도 그러하고 공집합은 필요가 없잖아. 아무것도 없으니까 합할 게 없잖아요, 지금. 합할 게 없으니까 일을 반드시 포함하는 거 여덟 개, 이를 반드시 포함하는 거 여덟 개, 삼도 반드시 포함하는 거 여덟 개, 사도 반드시 포함하는 거 여덟 개가 있으니까 이렇게 계산해야지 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부분집합의 기본적인 개수들을 구하는 방법들이 문제화 될 때는, 사점으로 바꿨을 때는 스스로 생각을 해서 문제를 풀어야 한다고. 할 수 있겠어요? 그래. 집합이 재밌어요. 얼마나 재밌는데. 해요. 연산 법칙. 내가 자꾸 시간을 보는 이유는 오늘 해야 될 게 많기 때문에 시간을 잘 끊어야 된단 말이야. 연산 법칙, 집합의 연산 법칙. 뭐 교환 법칙, 결합 법칙 뭐 이런 거 알죠? A 교집합, B 교집합 C 뭐 이런 게 있어요. 연산자가 이렇게 교집합처럼 똑같이 연결되어 있으면 이런 거 알아. 앞에 거 먼저 한 다음에 뒤에 거를 해도 좋겠다. 이렇게 쓰면 다 하는데 실전에서는 잘 못하는 결합 법칙 되죠? 네 개가 있던 다섯 개가 있던 상관없습니다. 즉 연산자가 동일한 것으로 되어 있으면 결합 법칙이 성립된다. 그 소리예요. 두 번째, 분배 법칙 하죠. 여기가 중요하죠. 헷갈리게 뒤로 뺄까 그랬나? 괜찮아. 분배 법칙은요, 벤 다이어그램으로 확인하시면 돼. 얘를 통째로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마치 곱셈과 덧셈이 있는 것처럼 A 교집합 B 요거 한번 하시고요. 합집합 A 교집합 C 이렇게 했을 거예요. 우리가 공부한 바에 의하면 수학에서는 항상 요쪽으로 가는 것보다 요쪽으로 가는 게 훨씬 더 중요했던 것 같아. 이렇게. 그쵸? 훨씬 더 중요했었고요. 구조를 보면 야, 이게 공통으로 있네. 네가 공통으로 있으니까 얘를 뽑아놓을 줄 알아야 하고 그 다음에 가운데 게 합집합으로 되어 있죠? B 합집합 C라고 쓰면 되겠다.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거꾸로 한번 해볼까? A 합집합 B를 하고요. 교집합 C를 했어요. 뭐 이런 것도 있을 수 있겠죠. 마찬가지야. 결합 법칙, 아, 분배 법칙을 하잖아. 분배 법칙을 할 거면 이렇게 해서 통째로 하나씩 하나씩 분배하시면 돼요. 통째로 하나씩 하나씩. 개하러 갑시다. A 교집합 C, 합집합 B 교집합 C 이렇게 될 거거든요. 그러면 똑같아. 반대가 항상 중요하니까 교집합 C가 공통으로 있구나. 그러면 교집합 C로 나는 뽑아놓을 마음의 준비를 하고요. A 합집합 B라고 쓰시면 될 것 같죠. 됐죠? 이렇게, 그렇게 됩니다. 얘를 뭐 분배 법칙이라고 하죠. 참고사항인데요. 분배 법칙은 사실 연산자가 동일해도 되기는 돼요. 되기는 됩니다. 얘를 통째로 이렇게 하나씩 하는 게 되기는 돼요. 여기도 이렇게 써놓을게요. 되기는 한다. 쓸 일이 별로 없어서 그렇지 되기는 해요. 되기는 하는데 쓸 일이 별로 없고요. 되지간하면 결합 법칙으로 분명히 해결이 될 거기 때문에 그냥 무시해도 상관없는데 기억은 하고 계세요. 니네가 집합 문제를 보면 벤 다이어그램을 그려가지고 하면 될 문제를 막 수식으로 풀고 있을 때가 있단 말이에요. 그럴 때 가끔 써먹을 수 있어요. 잘 안 보일 때는 연산자가 동일해도 분배는 되기는 되는데 잘 쓰지는 않는다. 뭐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 됐죠? 어, 뭐 차집합이랑 섞여 있는 것은 좀 나중에 보자. 나중에 보고요. 그 다음에 어, 관계 봅시다. 관계. 이것도 참 잘 나와. 집합이 두 개가 있대요. 관계는 이렇게 될 때도 있고 이 두 개가 같을 때도 있고, 같을 때는 포함된다 이렇게 쓸게요. 포함이 된다. 이런 이런.